안녕하세요. 여주뉴 황금부동산 최공티비입니다. 오학동에 위치한 현진에버빌 이십삼 평형 올리모델링 되어 있는 매매 소식입니다. 현진아파트 단지 내 입구가 보이고 있는데요. 옆에 단지 내 상가도 있고 지금 주변을 보고 있습니다. 현진아파트는 단지 내에 버스 정류장도 있습니다. 두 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총 사백구십오 세대입니다. 이제 세대로 올라가 봅니다. 로얄층이면서 동남향형 이십삼 평인데요. 아파트 베란다에서 내다 보이는 밖의 풍광입니다. 햇살이 오전에 너무도 밝고 쾌창한데요. 지금 현관의 입구를 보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서면서 신발장 새로 했고요. 중문도 새로 설치하셨습니다. 아기가 있는 댁이라 아기용품이 많고 짐은 많지만 집안 내부의 모든 문짝까지도 교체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방 세 개인 구조이고요. 현관에 들어서면서 왼쪽에 있는 이 방에는 붙박이장까지 있습니다. 붙박이장 문짝까지도 다 교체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이제 건너편에 있는 현관에서 오른쪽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 모든 방문짝은 영림도어로 교체를 하셨습니다. 현관에서 가까운 방 두 개를 보고요. 이제 더 내부로 들어가 봅니다. 욕실이 보이는데요. 안쪽에 유리문을 달아서 물이 튀지 않도록 이렇게 설계하셨고요. 세 번째 방인 이 방이 안방입니다. 현진 아파트는 오학초등학교 인근에 있어서 걸어서 등하교 할 수도 있어 좋습니다. 방 세 개를 다 돌아보고 거실 쪽으로 나가보고 있는데요. 문짝과 문틀, 몰딩까지 다 교체된 상태입니다. 모든 등은 엘이디 등으로 교체가 되어 있고요. 기역자형 싱크대가 보이고 지금 거실이 보이고 있는데요. 아기용품 정말 많아서 살짝 거실이 좀 좁게 느껴지긴 합니다. 햇살이 가득한 베란다입니다. 베란다 한쪽에는 수납장 설치되어 있고요. 베란다 창을 통해서 밖을 보는데요. 스위첸 주상복합 아파트도 보입니다.
결로 없고 하자 전혀 없고 올 리모델링 되어 있는 현진아파트 이십삼 평 방 세 개입니다. 화이트톤의 기역자형 싱크대가 보이고 주변을 한 번 더 봅니다. 지금까지 여주 뉴황금부동산 최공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